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다들 이십삼 년도 일 차 세무사 시험 잘 마치셨나요? 음, 저도 마찬가지로, 어, 일 차 시험 잘 보고 왔는데요. 일단 인증을 해야겠죠? 시험을 잘 보고 왔습니다. 다들 이번 시험 어떠셨나요? 오늘은, 어, 제 합, 가채점 결과에 대한 말씀과, 어, 일 차 시험에 대한, 어, 난이도가 어땠는지에 대한 리뷰를 해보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어, 댓글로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어, 어떻게 되셨냐, 합격하셨냐라고 이렇게 관심을 보내주셨는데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세법 과락으로 떨어졌습니다. <laughs> 최종 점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재정학은 칠십오 점, 어, 세법은 삼십오 점, 회계학은 오십 점, 나머지 상법을 칠십칠 점 오 점입니다. 그래서 평균은 육십을 넘었는데, 어, 아쉽게도 세법이 두 문제 차이로 과락이 나가지고 저는 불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개인적으로, 어, 가채점을 할 때 아무래도 세법만 잘 나왔으면은 합격을 하겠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가장 먼저 채점을 한 과목이 세법이었는데요. 세법을 채점을 하자마자 과락이 나서 나머지 과목들을, 어, 채점을 하면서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이번 시험이 저에게 난이도가 주관적인 난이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 교시에는 재정학과 세법이 있죠. 음, 먼저 저는 재정학을 다 풀고 난 다음에 세법으로 넘어가서 국기법 풀고 부가세 계산 문제, 말문제 풀고 그 다음에 소득세 말문제, 법인세 말문제, 그 다음에 법인세 계산 문제 이런 순서로 풀었습니다. 음, 먼저 재정학을 풀 때에는 살짝, 어, 에, 약간 기존의 기출문제를 풀었었으면은, 어, 무난히 풀 수 있는 수준의 난이도로 나왔었고요. 이제 문제는 세법이더라고요. 세법으로 갔는데 이제 국기법과 국징, 국제징수법 그리고 조세처벌법까지 다 풀면서 난이도가 조금 어렵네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확실히 제가 잡아야 되는 부분이 부가세 파트였거든요. 그래서 부가세 파트로 넘어가서 이제 푸는데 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알아야 했었는데 제가 거기까지 커버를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풀면서 아, 이거는, 어, 어쩌면은 과락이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세법 난이도가 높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신 분들이 다들 그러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일 교시가 끝나고 저는 아, 짐을 싸야 되나 라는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 교시는 나름 자신 있는 과목이었기 때문에 그냥 재미있게 풀고 가자라는 마음으로 이 교시를 임했습니다. 음, 먼저 상법을 풀었었는데요. 상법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 컷이었다라는 얘기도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또 평이한 수준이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오 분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 회계학으로 넘어갔습니다. 문제는 회계학을 저 같은 경우에는 원가를 먼저 풀고 회, 재무회계로 넘어가는 수순이었는데 원가 문제를 이렇게 훑어봤는데 난이도가 꽤 상당히 좀 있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학원 모의고사를 봤을 때에도, 어, 원가가 좀 어려웠고 재무회계가 상대적으로 살짝 쉬웠는데 어, 시간 배분을 잘못해가지고 쉬운 재무회계도 점수를 못 잡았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재무회계까지 포함해가지고 전체 문항을 한번 훑어보고 제가 풀 수 있는, 어, 쉬운 문제들을 먼저 공략을 해가면서, 어, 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무회계 쉬운 문제를 풀고 원가에서 쉬운 문제를 풀고 나머지 이제 공부했던 파트들을 문제를 풀어 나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점수가 그나마 오십 점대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어, 그게 아니었었으면은 회계 과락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어, 이십삼 년도 일 차 시험을 마무리를 했고요. 어, 두 문제의 과락이 아니었다라면은 합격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이렇게, 어, 아쉬움이 있기도 했지만, 음, 저 자신을 보았을 때, 어, 어차피 요번 연도에 이 차를 붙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자신감은 없었기 때문에 내년에 그냥 동차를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공부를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응원해 주셔서, 어, 제가 너무 하기 싫은 그 순간에도 그 댓글들을 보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응원을 해주셨는데 이런 아쉬운 결과를 알려드리게 돼서 그게 가장 저는 마음이 많이 쓰였고요. 그러나 어, 합격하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해서 도전을 할 테니 어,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합격하신 분들은 너무 축하드리고 어, 불합격하신 분들도 저와 함께 어, 합격하는 그날까지 공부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 저, 저도 응원이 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